今回、報道のあった件について少しだけ、触れさせていただきます。両者温かくそっと見守ってくれると嬉しいです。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작년 열애가 발각된 톱스타 커플 히로세 스즈와 야마자키켄토, 그리고 하시모토 칸나와 나카가와 타이시가 순조롭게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는 보도가 종종 들리고 있는 와중에 새로운 배우 커플들이 이들을 이어 탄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 근래 여러 커플들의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역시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자니스 그룹 나니와 단시의 멤버 니시하타 다이고가 데뷔 2년도 채 안 됐는데 벌써부터 열애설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나니와 단시는 천년 남돌 미치에다 슌스케가 소속되어 있는 그룹으로 니시하타 다이고는 주니어 시절부터 잘생긴 외모 덕분에 절대 센터로 불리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3분기 드라마 주연도 맡고 있는데요. 이 친구가 2살 연하의 요미우리 TV 아나운서 아다치 카호와 사귄다고 합니다. 지난 8월 9일 한 주간지를 통해 발각됐습니다. 오사카 조홀에서 열린 8월 4일 공연의 마지막 날, 콘서트가 끝나고 불과 1시간 뒤 니시하타 다이고가 아다치 아나운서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팬들이 가장 크게 분노하는 것은 이날이 투어 마지막 날의 공연 직후였기 때문입니다. 여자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보낸 니시하타는 다음날 10시 그 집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어느 열애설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열애설의 논란이 더 커진 것은 사진이 찍혔을 당시 니시하타의 룩스 때문입니다. 니시하타가 턱까지 내려오는 금발의 단발 가발을 쓰고 여장을 한 채로 모자와 마스크까지 착용하고 얼굴을 꽁꽁 숨긴 채 캐리어를 끌고 여자친구의 집을 나선 겁니다. 현재 니시하타는 짧은 머리를 고수하고 있는데 기자들에게 발각되지 않기 위해 나름 노력을 했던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진을 본 순간부터 계속 웃음이 나더라고요. 어이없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말이죠. 한 방송국 관계자 말에 따르면 니시하타는 칸사이 자니스 주니어 시절 한 버라이어티를 통해 니시하타 다이코라는 캐릭터로 여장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장에 대한 저항은 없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변장을 했으면 계속 조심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주간지에서는 니시하타가 같은 착장으로 가발만 뺀 채 똑같은 캐리어 가방을 끌고 걸어가는 모습 또한 포착해서 동시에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누가 봐도 빼박입니다. 자니스 쪽에서는 친구 중 한 명입니다. 자택을 방문한 것은 사실이지만 여러 명의 친구와 함께 만나고 있었다고 답변했습니다. 자니스에서 맨션을 방문한 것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니시하타는 아라시의 니노미야 카즈나리를 가장 존경한다고 하는데요. 아나운서와 결혼에 꼴이 난 니노미야 카즈나리의 뒤를 이을 생각을 벌써부터 하는 건 아니겠죠? 아다치 아나운서는 99년생으로 싱가포르 출생입니다. 초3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는 미국에서 거주했다고 합니다. 와세다 대학 국제교양학부를 졸업한 재원입니다. 2022년 3년 만에 요미우리 TV에서 채용한 아나운서로 입사 2년차에 자니스 인기 아이돌과의 숙박 데이트의 주인공이 되었네요. 아다치 아나운서는 작년 9월경 방송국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의 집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많은 팬들이 이 영상을 찾아가 이 집이 그 집이냐, 여기가 현장이구나, 가발은 어딨어? 라며 비아냥대고 있는데요. 두 사람은 1년 반 정도 교제한 것 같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다치 아나운서가 학생일 때부터 공통의 친구를 통해 만나 진지하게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돌이라는 직업이 참으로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세븐틴의 조슈아도 여친 이슈로 계속 난리잖아요. 니시노 나나세와 야마다 유키 역시 지난 7월 열애가 보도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2021년 NHK 꽁트 프로그램의 출연을 계기로 처음 만남을 갖습니다. 당시 니시노는 야마다가 자신보다 연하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당시에도 연기 호흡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7월 토다 에리카와 나가노메이 주연 드라마에서 공동 출연을 하면서 다시 만남을 갖습니다. 두 사람은 이때 많이 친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연락처를 주고받지는 않았다고요. 늘 동료로 선을 지키면서 친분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두 사람이 교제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두 사람의 공통 취미인 온라인 게임 덕분입니다. 두 사람은 온라인 게임으로 거리를 좁혀가다가 올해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야마다 유키는 니시노 나나세가 본인과 취미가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공통의 지인에게 그녀의 연락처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요새 정말 잘 나가는 중입니다. 야마다 유키의 경우 2분기 연속으로 드라마에 출연했었지요. 키타가와 케이코 주연 작품 이후 곧바로 자신의 주연 작품을 선보였고 대하 드라마에도 출연 중입니다. 니시노 역시 얼마 전 사카구치 켄타로 주연 드라마를 끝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노기자카 출신으로 아이돌로 시작해 배우로 멋지게 안착한 케이스입니다. 4분기에도 출연 드라마가 이미 내정이 되어 있는 등 정말로 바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2018년 그룹을 졸업한 이후 좋은 기회를 잡고 있으며 제45회 일본 아카데미상에서는 우수 여우 조연상과 신인상을 동시에 수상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촬영이 끝나면 야마다의 집으로 돌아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둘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의하면 두 사람은 반동거 상태로 지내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니시노가 야마다의 집에 가는 모습 등이 포착되었습니다. 일을 끝낸 직후 차에 올라탄 니시노가 향한 곳은 바로 야마다의 집이었습니다. 당시 두 사람의 기획사는 사생활을 두 사람에게 맡기고 있다면서 교제를 부정하지 않았는데요. 야마다 유키가 직접 지난 7월 10일 자신이 퍼스널리티를 맡고 있는 라디오를 통해 니시노 나나세와의 교제를 인정했습니다.
もしかしたら今日初めて、このラジオを聞いてくださった方もいるかと思います。今回、報道のあった件について少しだけ、触れさせていただきます。ネットニュースとかにも多分上がってますね。ただ、ただ、ただ一つ僕が言えることは、両者温かくそっと見守ってくれると嬉しいです。
이와 덧붙여 니시노 나나세 집에 돌격 취재를 하거나 여러 현장에서 대기하면서 관련 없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것은 그만해달라는 요청도 잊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실이 아닌 내용을 사실처럼 다루는 것도 제발 그만해주세요 라고 호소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만 29살인 니시노 나나세는 빨리 결혼을 하고 싶어 한다는데요. 야마다 유키는 관계자들에 따르면 성격이 너무 좋아서 그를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과연 두 사람이 결혼까지 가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난 2월 많은 이들을 깜짝 놀래킨 열애설이 터졌습니다. 아침 드라마 치무돈돈에서 커플로 나왔던 쿠로시마 유이나와 미야자와 히오가 바로 주인공입니다. 사실 열애설만 있고 결정적인 사진은 찍히지 않았는데 이런 보도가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투샷이 찍혀버렸습니다. 두 사람은 작년 11월 배우 안의 집에서 열린 안과 히가시데 사이에서 태어난 장남의 생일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파티에서 나온 두 사람은 쿠로시마 유이나의 차를 타고 그대로 함께 쿠로시마의 집으로 향한 후 하룻밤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오전 10시경 두 사람은 쿠로시마의 애견 두 마리를 데리고 산책에 나섰습니다. 한 마리씩 책임을 지고 천천히 여느 커플처럼 당당하게 30분 정도 산책을 하고 아파트로 돌아갔습니다. 너무 당당해서 주변 사람들도 연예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알아보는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과 모두 친한 안은 두 사람의 교제를 그 누구보다 기뻐하면서 축복해줬다고 합니다. 사실 안과 미야자와 히오는 드라마 위장 불륜을 함께하면서 친해졌는데 사이가 너무 좋고 잘 맞아서 원래 두 사람이 교제하는 것 같다는 이야기가 들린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과 미야자와는 친한 선후배 사이였을 뿐 오히려 안이 큐피트 역할을 해줬다고 합니다. 여튼 치무돈돈에서 함께했던 두 사람은 드라마 촬영 당시부터 너무 친밀한 사이여서 계속해서 둘 사이를 의심하는 소문이 돌았는데요. 1년 정도 함께 촬영하다 보니 친해질 수밖에 없었겠습니다. 현장에서도 서로를 유이나짱 히오군이라고 서로를 부르는 애칭이 있었고 늘 자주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서로의 사진도 자주 찍어줬다고 합니다. 쿠로시마는 원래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 배우들과 대화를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 미야자와 히오와는 늘 대화하면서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때문에 그녀를 아는 사람들은 두 사람 사이에 뭔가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요. 하지만 크랭크업 무렵에는 교제를 한 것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2022년 봄경 10살 연상의 배우 코라 켄고와 교제 중이었던 쿠로시마 유이나는 그와 헤어지게 되었는데 아침 드라마 촬영 때문에 바빠진 것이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주연을 맡은 치무돈돈의 성공이 매우 중요해졌는데 드라마 평판이 그닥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럴 때 힘이 되어줬던 것이 남편으로 나왔던 미야자와 히오입니다. 두 사람은 카메라, 요리, 그리고 강아지 등을 좋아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한 프로에 출연한 미야자와 히오는 러브스토리를 함께하는 상대방을 좋아한 적이 있냐는 질문에 좋아하게 되는 편이라고 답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열애설 보도 당시 두 사람의 기획사는 모두 프라이버시는 본인들에게 맡기고 있다면서 교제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미야자와 히오는 영화 에고이스트로 제16회 아시안 필름 어워즈 남우조연상을 수상하면서 더더욱 주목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쿠로시마도 장래가 촉망되는 배우인데요. 이렇게 잘나가는 두 사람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이들 외에도 여러 배우 커플들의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조만간 다른 이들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